일 인 대표 쭈언니의 이십삼 년도 사업계획 발표. 아, 참고로 저는 전속 소속사가 없습니다. 노션 활용법, 언니의 몸매 유지 비결, 무신사 라방을 준비 중입니다. 아, 이거 처음 얘기하는데 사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식사들 하셨나요? 보통 보니까 밥 먹으면서 영상 보시는 분들이 많길래 점심을 시켰거든요. 요즘 일상 영상 또 근황 이런 거 많이 못 알려드렸으니까 이십삼 년 첫 근황 영상을 런치토크라고 지어봤습니다. 오늘 저희의 점심 메뉴는 샐러드인데 샐러드 치고 엄청 푸짐하죠? 집에서 보통 일을 하다 보니까 배달을 많이 시켜요. 특히 점심에는. 한 작년부터 정착한 샐러드 집이 있는데 이게 프랜차이즈더라고요. 가격은 그렇게 착하진 않은데 집에서 사실 하기는 힘든 뭐 렌틸콩, 병아리콩, 흑미밥 주는 데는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이 흑미가 진짜 맛있다고. 내가 팔천삼백 원으로 이렇게 해먹을 자신이 없기 때문에. 커피도 리뷰 이벤트로 주시는데 얼마나 고소하고 괜찮다고 여기. 음, 맛있어. 오늘 런치토크 주제는 일 인 대표 쭈언니의 이십삼 년도 사업계획 발표. 제가 이제 내년에 어떤 제품들을 쭈언니템으로 보여드릴 건지 좀 알려드려야 그 해당 품목은 좀 안 사고 기다릴 수 있지 않을까? 이제 또 중복 구매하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쇼핑 계획 세우시라는 의미에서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인스타에서 받았던 미니 큐 앤 에이 막 요 정도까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쭈언니템 스포부터 해야겠죠. 아마 제 스토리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 십이월부터 제작 미팅을 정말 빡세게 돌았어요. 한겨울에 봄 가방, 봄 구두, 그리고 여름 샌들까지 다 미팅을 하고 돌아다녔는데 또 업체도 다 달라가지고 전국구로 돌았거든요. 정말 부산 고향 가서도 미팅을 했어요. 아, 참고로 저는 전속 소속사가 없습니다. 예전에도 없었고 지금도 없거든요. 그냥 혼자 하다 보니까 혼자 하는 게 편해가지고 뭐 촬영, 편집, 기획 이런 거는 물론이고 모든 담당자님들 실시간 소통까지 모든 걸 다 제가 직접 합니다. 영업부터 피디, 작가, <laughs> 모델. 아, 근데 이제 세금 신고는 전문 세무사님을 이제 위탁해가지고 그거는 세무사님과 함께 하고 있고 그거 외에는 전부 다 제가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아주 많은 브랜드들이랑 함께 할 수가 없어요. 내 몸은 하나인데 집중할 수가 없을까봐 제가 작년에는 두 개 프로젝트를 함께 했거든요. 질바이질 스튜어트랑 슈펜. 그래도 좀 더 다양한 품목들을 보여드리려고 준비 중이고요. 지금 현재까지 이야기된 사항을 말씀드리면 일단 봄에는 세 가지가 나올 거예요. 쭈언니 숄더백 new 컬러, 쭈언니 숄더백 미니 버전, 그리고 아 이거 처음 얘기하는데 메리제인 좀 높은 급으로 일단 좀 리뉴얼이 될 거예요. 이 쭈언니 숄더백이 제가 진짜 고심해서 저희 디자이너님과 머리를 싸매고 만든 거긴 하지만 또 이제 엄청난 사용 데이터가 쌓였잖아요. 그러면서 다양한 아이디어들이 나왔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전체적인 형태감은 당연히 그대로 유지하고요. 약간씩 보강이 들어가는데 어깨 스트랩이 자칫하면 끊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훨씬 더 튼튼하게 보강을 해서 다음 버전은 나올 거고요. 지퍼 주머니를 하나 더 어떻게 넣어보려고 굉장히 고민을 했습니다. 그거 외에도 더 좋아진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본 영상에서. 그리고 new 컬러는 봄, 여름에 드실 수 있는 밝은 컬러로 한 컬러씩 추가될 거고요. 아마 실망하지 않으실 거야. 그리고 쭈언니 숄더백 미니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당연히 핸드폰 들어가고 쿠션, 에어팟, 립밤, 카드홀더 넣을 건 다 넣을 수 있는 근데 진짜 귀여운 미니백이 나올 겁니다. 다만 근데 이거 미리 말씀드려야 될 게 미니백이 사이즈가 막 십분의 일로 줄어든 만큼 가격도 십분의 일 이게 안 되는 거더라고요. 아마 구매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천이 작게 들어갔다고 해도 이게 공정이 동일하기 때문에 가격이 막 엄청나게 확 낮아지지는 못한대요. 아, 이게 좀 제가 끝까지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메리제인 궁금하시죠? 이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가 많잖아요. 근데 오 센티미터 이상 되는 구두 같은 메리제인 좀 예쁜 거, 좀 기깔나는 거 만들고 싶어가지고 높은 굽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편안한 제품으로 제가 계속 지금 샘플링하고 있거든요. 국내 생산으로 진짜 고퀄리티로 보여드릴 거고요. 이 제품들은 삼월 말에서 사월 초 정도에 영상 업로드 될 예정이에요. 근데 제품 제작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질 것 같아서 또 업데이트 되는 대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샌들이 나옵니다. 요 바로 옆에 지금 샘플 보던 게 놓여있는데 보여드리지를 못하네. 요거거든요. 요거 모자이크 하면 될라나? 차려 입어도 어울리고 캐주얼하게 입어도 어울리는 삼 센티미터랑 오 센티미터 딱 기본적인 샌들이 하나 나올 거고요. 요것도 국내 생산이거든요. 착한 가격에 진짜 거의 수제화 퀄리티를 보여드리려고 이거 진짜 제가 열심히 준비 중에 있고요. 아, 참고로 봄 콜라보 브랜드랑 여름 콜라보 브랜드는 서로 다른 브랜드예요. 근데 이게 각 브랜드 담당자님들은 좋아하실지 모르겠는데 제품 컬러들을 제가 다 맞춰놨습니다. 어쨌든 쭈언니가 만든 쭈언니 템들이잖아요. 이거 뭐랑 같이 들지? 이거 뭐랑 같이 신지? 이런 고민을 좀 안 하게 해드리고 싶어서 봄에 구매한 가방에 여름 샌들도 같이 맞춰 신으실 수 있도록 뭐 완전 똑같은 원단을 쓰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맞춰놨다라는 거. 그래서 구두 스타일 샌들은 사지 마세요. cushioning 포미만 사. <laughs> 스케쳐스 cushioning 폼이 오월에 출시된다고 했잖아요. 보통 그런 고무 스타일은 제가 따로 지금 준비하는 건 없어요. 그리고 가을 겨울 거는 아직 딱히 막 이거다 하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기본 펌프스, 부츠, 머플러, 장갑 이야기는 얼추 나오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확답 드릴 수 있는 건 없다. 요거는 다음 런치 토크 때. 아, 혹시 에프더블유 시즌에 나 이런 거 갖고 싶어요 하는 게 있으면 일단 댓글 주세요. 다 수집해 놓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것도 말씀드려야죠. 쭈언니 뷰티 마켓 계획. 여기 할인율이 진짜 찐이잖아요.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소속사가 없다고 했잖아요. 할인율이나 이런 것들을 직접 담당자님들께 전화드려서 약간 쪼는 거거든요. <laughs> 담당자님 요거 할인 좀 부족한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내 전화 오면 싫어하시는 거 아니야? 아무튼 아시겠지만 제가 마켓을 하고 있는 브랜드가 딱 두 가지인데 딕셔니스트랑 라운드랩 전부 다 제가 일 년 이상 내돈내산 하거나 꾸준히 추천했던 것들. 그래서 이십삼 년에는 샴푸 사지 마십시오, 여러분. 제가 거의 이 년째 쓰고 있는 찐 샴푸 아시죠? 대표님과 며칠 전에 통화를 끝냈거든요. 새해 인사드리는 겸 해가지고 이렇게 대표님을 꼬셨어요. 할인을 평소에 안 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협의하고 준비해야 될 게 있어서 요 샴푸도 한 오월 정도 데려올 거고, 중간중간 제가 라운드랩 패드랑 딕셔니스트 앰플 떨어지면 걔네 두 개는 계속 가져올 겁니다. <laughs> 그리고 첫 무신사 라방을 준비 중입니다. 아마 영상 올라가는 날 기준으로 거의 한 삼, 사 일 뒤 제가 제대로 된 라방이 진짜 처음이거든요. 굉장히 지금 떨려요, 사실. 엄청 뚝딱거리면 어떡하지, 진짜. <laughs> 아, 같이 하는 브랜드는 역시나 질바이고요. 왜냐면 쭈언니 케미백을 어, 론칭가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그에 준하는 정도로 new 버전 나오기 전에 나는 미리 새학기에 들고 싶다, 나 못 기다리겠다 하시면 요 라방 일정 놓치지 마시고요. 질바이의 베스트템들이 같이 포함될 거거든요. 제가 그 스토리에서 테스트하던 것들 아마 선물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요 라인 중에 하나는 저 제 남동생이 개발자인데 <laughs> 남동생한테 선물하려고요. 개발자들 노트북도 대따 무겁잖아요. 아, 그리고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여러분, 여러분들이 같이 와가지고 응원 좀 해주시면 제가 더 힘이 날 것 같아서 무신사 라방에 아마 이렇게 채팅할 수 있는 창이 있더라고요. 뭐 쭈언니 화이팅도 좋고 케미백 잘 쓰고 있어요도 좋고 그냥 자유롭게 그 채팅 캡처해가지고 보내주시면 제가 세 분 추첨해가지고 질바이의 베스트 가방 보내드릴게요. 제가 직접 소장하고 있는 새 상품을 패킹해가지고 운송장 적어가지고 보내드릴 겁니다. 이거는 근황은 아닌데 최근에 제가 인스타에서 미니 큐 앤 에이를 받았거든요. 일단 자주 이용하는 쇼핑몰 히프나틱 자체 제작 제품들이 좀 괜찮아요. 특히 기본 티나 뭐 트레이닝 바지 요런 기본 라인들이 괜찮아서 그거 외에는 요즘은 그냥 저도 지그재그, 무신사처럼 편집샵들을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쿠폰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모아서 사면 확실히 더 싸더라고요. <laughs> 언니의 몸매 유지 비결. 제가 진짜 큐 앤 에이 할 때마다 이 질문이 너무 많았는데 계속 대답을 피했거든요. 내가 뭐라고 이걸 대답하나. 저는 운동할 때는 했다가 또 바쁘면은 아예 안 하기도 하고 이런 사람인데, 그나마 매일 하는 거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체중 확인. 이게 매일매일 체크를 안 하고 한 일주일, 이주일 순간적으로 체중이 불어 있어서 쉽게 체중을 내릴 수 있는 타이밍을 놓치거든요. 오늘 아침 기준으로 사십팔 점 팔 나오는데 생리기간 제외하고 아침에 체중을 쟀는데 이제 사십구 점 후반이다. 이러면은 그 전날 조금 <laughs> 과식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은 당질 제한식을 합니다.
당질 제한식이 그 저탄고지랑은 좀 다른 건데 말 그대로 당질을 좀 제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요거는 당질 제한식이 아니에요. 현미밥, 흑미밥 이런 게 막 소스 이런 게 들어있어서 당질 제한식 레시피는 유튜버 맛볼리님 레시피 진짜 많이 참고하고요. 좀 몸이 무거운 것 같은데 할 때 그거 한두 끼만 먹어주면 다시 체중이 확 돌아오거든요. 또 이렇게 당질 제한식 좀 먹었다가 또 다시 과식했다가 <laughs> 그렇게 약간 야매 같은. 언니는 한 해 계획을 세우는 편인가요? 네, 저는 매년 한 해 계획을 세우는 편이에요. 엄청 오래됐어요. 한 십 년 된 것 같아. 제가 작년에 세웠던 한 해 계획이 구독자 팔만 명 넘기, 내 이름 걸고 제품 론칭하기, 그리고 땡 천만 원 모으기 뭐 이런 거였는데 이십이 년에 운도 사실 되게 많이 따라줬고 무엇보다 계획을 그렇게 높게 세우지 않아요. 저는 예전에는 목표를 되게 높고 크게 잡았었는데 그러면 한 유월쯤 되면 올해 뭐 했지? 이뤄놓은 게 하나도 없어서 에이 그냥 내년부터 하자 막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굉장히 낮게 세웁니다. 반년만 지나면 그 계획을 어느 정도 이뤄놓을 수 있도록. 요즘 즐겨 듣는 노래는 백아님의 첫사랑. 어, 이거 노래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우연히 들었는데 새벽 감성으로 들으면 너무 노래가 좋아서 한 시간 반복으로 가사 나오는 거 맨날 듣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기 연애 썰 풀어달라는 분들이 많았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이건 다음에 한번 풀게요. 그리고 장기 연애 비결도 물어보셨는데 일단 서로 잘 맞아야 돼. 아무리 뭐 노력을 했고 뭐 그 사람한테 예쁜 말 하고 좋아도 성향이 안 맞으면 안 되는 것 같아. 나라는 사람을 정말 그대로 그냥 예쁘게 보는 사람을 만나는 게 비결이라면 비결인 것 같아요. 노션 활용법! 지금 마침 보고 있는 것도 이게 노션이거든요. 다 프리랜서이다 보니까 이런 기획안부터 스케줄 관리, 그리고 수입 지출, 병원 기록까지도 다 여기다 <laughs> 적어놓거든요. 이것도 엄청 길어질 거라 제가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팬미덥 계획 말씀해 주셨는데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혼자 이걸 다 준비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저의 귀중한 손님인데 초대했다가 또 불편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이건 제가 다음번에 이제 저랑 오랫동안 인연이 깊은 브랜드에 한번 이야기를 해서라도 여러분들을 같이 초대해서 만나볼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꼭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스파 브랜드별 최애 옷. 제가 다른 브랜드는 모르겠고 자라의 데님 스커트 팬츠. 작년에 제가 스토리에 계속 올렸던 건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흑청 컬러를 하나 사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나머지 컬러 세 개를 다 쟁였습니다. 치마인데 알고 보면 바지여가지고 진짜 제일 많이 입어요. 지금은 단종인 것 같은데 자라가 이런 기본템 같은 것들은 매년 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내년 봄이나 요럴 때 한번 보면 비슷한 게 나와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옷장 정리 팁 은 저 좀 알려주세요. <laughs> 저 그냥 다 걸어버리는 것밖에 안 하고요. 근데 옷걸이는 쿠팡에서 산 요거. 저는 이런 지금 니트류 옷이 되게 많아요. 니트 소재를 좋아해서. 근데 이런 게 옷걸이에 잘못 걸어두면 어깨뿔이 막 이렇게 생기잖아요. 어깨뿔 방지 옷걸이가 있거든요. 흘러내리지도 않아가지고 니트 걸어두기에 딱입니다. 언니 하이라이터 하시나요? 광날 부분에만 광이 나시는 것 같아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하이라이터 전혀 안 하고요. <laughs> 대신에 스킨케어를 매우 탄탄하게. 아시죠? 저는 항상 매일 아침마다 수분 패드를 붙여놓고 앰플을 두드리고 반짝반짝 빛나는 그 수분감이 자연스럽게 비쳐오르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고요. 진짜 제 주변 친구들이 제가 말한 대로 스킨케어 바꾸면 다 얼굴에 자연스럽게 광이 난다고 해요. 대신에 수분감 있게 스킨케어를 하다 보면 이마 이런 위쪽까지 번들번들 거리는 경우가 있어서 너무 과한 부분들은 이런 걸로 파우더 처리해줘요. 이제 마지막 질문이네요. 언니가 추진력 있게 일을 진행할 수 있는 힘이 뭔가요? 마음에 와닿았던 책 추천해주세요. 인데 책부터 이야기하면 중복이긴 해요. 그래도 제 업무 추진력의 비결이 되는 책은 될 일은 된다, 그리고 성공은 당신 것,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 중에서도 좀 쉽게 와닿으실 건 성공은 당신 것. 데이비드 호킨스라는 정신과 박사가 쓰신 책인데요. 책이 되게 어렵지 않고 어, 읽어보면 어떤 마음가짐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진행해 나가야 할지 그 중심이 잡힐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뭐 제가 직장인이 아니라 그냥 프리랜서 그리고 대표라서 할 수 있는 일이긴 한데 마음에 우러나오는 일만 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뭔가 힘을 내서 억지로 끌어가면서 하기보다는 이미 내 마음이 본래 가지고 있던 힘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는 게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내가 추진력을 발휘하지 못할 것 같은 흥미 없는 일은 아예 시작도 안 하고요. 그리고 조금 건드려보고 어 아니다 싶으면 되게 포기도 빨라요. <laughs> 그렇게 포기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뭔지 볼 수조차 없으니까 뭔가 추진력 있게 일을 해나가는 것 같은데 딱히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